2에서 4인용 SUV 텐트는 바닥이 있어 쾌적한 캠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PU4000mm 방수 처리로 비와 습기에 강하며 자동차 뒷문에 쉽게 설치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넓은 출입구와 충분한 헤드룸으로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여유롭게 하이킹이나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튼튼한 소재와 안정적인 구조로 바람에도 견디며 공간 활용이 뛰어나 야외 활동 시 최적의 쉼터가 되어 줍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갖춘 SUV 텐트로 만족스러운 캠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캠핑용 SUV 텐트는 2인에서 3인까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용 텐트로 야외 활동 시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설치 방식 덕분에 초보자도 손쉽게 셋업할 수 있으며 차량의 테일게이트와 완벽하게 맞아 안정적인 구조를 자랑합니다. 스크린 창이 탑재되어 통풍과 외부 시야 확보가 용이하며 벌레를 효과적으로 차단해 쾌적한 캠핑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해치백 차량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가족 단위 소규모 캠핑이나 나들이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내구성 좋은 소재를 사용하여 오랜 기간 다양한 야외 활동에 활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이 캠핑용 다용도 6인승 SUV 텐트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중층 구조와 PU3000mm 방수 기능으로 비오는 날씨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UPF 50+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강한 햇빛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전기차뿐 아니라 다양한 SUV 차량과 호환되며 넉넉한 공간 덕분에 쾌적한 캠핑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 적고 휴대가 편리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방수 성능과 UV 차단 효과, 넓은 실내 공간의 만족감을 표현하며 가족 단위 캠핑에 알맞은 실용적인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라즈베리 POP CIEM.2 NVMe 고속 확장 보드는 PI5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고성능 저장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16핀 GPIO 헤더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확장성과 연결성이 뛰어나며 액티브 쿨러를 지원해 안정적인 작동 환경을 유지합니다. 간편한 설치와 호환성으로 다양한 프로젝트에 이상적이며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국내 사용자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Pi5 성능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라즈베리 파이 5는 2GB부터 16GB까지 다양한 메모리 옵션으로 제공되며 초소형 컴퓨터로 교육, 취미, 프로그래밍 프로젝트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라즈베리 파이 1B부터 4B까지 모든 시리즈와 호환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용자들의 리뷰에서는 빠른 처리 속도와 안정적인 성능, 사용하기 쉬운 환경 구성이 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뛰어난 확장성과 다양한 입출력 옵션으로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적합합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에너지 효율성도 장점으로 꼽히며 한글 자료와 커뮤니티 지원도 풍부하여 한국 사용자에게 매우 친숙한 제품입니다.